안녕하십니까. BMW 한독모터 수원전장 김선혁 팀장입니다. 특별한 출고, 아주 그냥 스페셜 출고. 지금 어떤 작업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연수씨 안녕하세요. 어떤 작업 중이시죠?
트렁크 프로포즈.
트렁크 프로포즈. 지금 이 520i에서 우리 고객님 프로포즈 하신다 하셔가지고 고급스러운 저 반클리프 앤 아펠, 여기에 손수 편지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안 읽어보겠고, 작업 소요 시간 어떻게 되죠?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예. 아, 1시간, 2시간. 이쁘게 좀 작업해 주시고요. 파이팅 하시고요.
네.
부탁드립니다.
네.
꽃 좀 갖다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옆에서 말이 너무 많나요?
네. 가서 읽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가볼게요.
네.
예. 일단은 뭐 차 보여드리자면은 520i M 스포츠. 뭐야, 프로야? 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그릴 wrapping 해놨어요. 가까이 보면은 살짝 우글우글 거리는 게 있긴 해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게 왜 순정으로 못 하냐면은 리프트 띄워가지고 범퍼를 다 뜯어다 해. 한다면 할 수 있겠지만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다. 너무 신차를 개조해야 된다. 개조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지금은 거의 이질감 없잖아요. 이질감 없이 깔끔하고 이렇게 아이코닉 글로우 나오는 부분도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전혀 문제 없이 뭐 불 나오고 합니다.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도 솔라가드사의 최고급 필름 보그 했습니다. 보그 하니까 또 레인지로버 그 보그 아니고 솔라가드 컨텀의 반사 필름 프리미엄 라인에 컨텀보다 한 단계 더 비싼 보그라고 있거든요. 좀 색깔이 조금 더 고급진 컬러. 야, 제 차가 컨텀 돼 있는데 훨씬 고급집니다. 연수 뭐 커피라도 드려야 되나요?
어, 좋아요.
아이스? 아, 아이스. 식스샷으로 준비할까요?
좋아요.
아, 예. 기다려주세요.
네.
예. 우리 저 꽃 작업사 사실 저 동네 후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 겁니다. 초면에 저러면은 뭐 저는 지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동네 친한 후배니까 말 걸고 한 거니까 오해 말아주시고. <laughs> 자, 커피도 좀 준비하고 이래야지 일의 능률이 또 올라가거든요. 커피 또 줘야. 꽃 살짝 하나 넣어줄 거 두세 개 넣어주고. 뽀샷으로 가겠어요. 뽀샷. 고객님 8시부터 나와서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운용 리스 구매시거든요. 우리 고객님 운용 리스다 보니까 운용 리스는 제가 말하잖아요. 할인에 속지 말고 월납을 비교해 보셔라 해가지고 다른 데에서도 견적을 받고 쇼츠를 재밌게 보셔가지고 무조건 BMW 김석한테 구매해야 된다 해서 가지고 대구에서 직접 수원까지 올라오셔가지고 상담을 드렸는데 견적 원큐에 박살냈습니다. 허위 견적을 잘못 받아오셨어요. 할인을 펌핑 시켜놓고 월납액은 세고 이런 운용리스 견적들이 많아요. 근데 보여드렸죠. 할인가 낮은데 제 월납입금이 더 싸지 않냐. 이건 매직이다 고객님. 이런 매직을 부릴 수 있는 거는 김선혁밖에 없다. 어제 오셔가지고 사모님 몰래 오셔가지고 반클리프 앤 아펠 여기서 팔찌 준비해 주시고 오늘 꽃 작업하고 오늘 11시에 출고 예정입니다. 고객님의 프로포즈 저 김선혁이 책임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 또 빨대 이렇게 저 비닐 하나 씌워주는 게 또 센스거든요.
아, 연수씨, 여기 비닐까지 씌워놨어요. 센스 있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네.
꽃 저 하나 넣어줄 거 3개 넣어주시고요.
40만 원어치 가져왔어요.
아, 원래보다 5만원치 더 넣은 거네요. 아, 역시. 잘 부탁드릴게요. 가볼게요, 저. 열심히 하세요. 더 뭐 필요한 거 없어요?
네.
디저트라도 들고 올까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알겠습니다. 옆에서 말이 너무 많나요?
네.
아, 연수씨, 디저트.
감사합니다.
예, 김밥.
김밥?
예.
<laughs> 어때요?
아, 이쁘다.
근데 아직 미완성이에요.
어떻게? 아, 미완성. 예.
여기서 꽃이 조금 더 들어가요.
야, 아, 기가 막히시네요.
많이 물어보고 가셔서 홍보가 많이 됐어요.
예, 예. 아, 기가 막히죠, 준호 형.
와, 이게 뭐야?
프로포즈 하신다고, 고객님. 아, 이렇게 봐봐요. 다 모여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아, 나 검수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저 꽃 나올 것 같네.
예. <laughs> 점점 더 이뻐지고 있습니다. 작업 소요 시간이 지금 1시간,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1시간 안 됐는데?
반클리프 어딨죠?
저기 잠시 조금 더 풍성하게 꽂으려고.
예. 아, 잠시, 예. 예. 차를 찍어야 되는데, 이 차도 사실 굉장히 이쁘게 작업해놨는데, 야, 프로포즈 이 어떻게 생각하시죠?
받아주세요.
<laughs>
받아주세요. 출연 좀 시켜주세요, 제발.
아, 예, 예.
맨날 영상만 찍어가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Will you marry me? 이거는 그러면 트렁크를 닫아도 될까요?
네, 달아도 되는데, 네, 걸대가 마땅치가 않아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닫아도 돼요? 예. 예. 아, 예. 저 프로포즈. 예. 뭐 또 BPS 이진만 팀장님. 아, 예. 알겠습니다. 중고차는 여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laughs> 이게 그리고 또 홍보가 되는 게 일부러 여기 차를 뒀어요. 직원들 여기 출입구거든요. 연수가 플라워 디렉터의 성공의 가도를 열기 위해 제가 여기 일부러 뒀습니다. 이제 좀 고객분들 책임져 주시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배달 오시죠, 직접. 예.
주문하고 30분 내로 돌려요.
30분 내로 알겠습니다. 야,
다 끝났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침부터. 제가 닫고 한번 시연해 볼게요. 거기 열어보실게요. 와, 표정까지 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가! 자, 플라워 디렉터와의 미팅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작업은 뭐 사실 다 해놨으니까 번호판만 달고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넣어놔서 트렁크가 좀 주인공이니까 오늘은 일부러 안에서 문을 열어요. 자, 고객님 차 보시죠 하면은 이게 올라오면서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할 수 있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것도 들고 오셨어요?
네, 선물.
이거 뭐예요? 감사합니다. 이거 저 이거 얘기한 건데.
아, 이거?
<laughs> 이게 아니라 선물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밖에서 제가 차 좀 보여드릴게요. 멋있게 밖으로 가시죠. 제가 따로 좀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제 철문 열어드릴 거예요. 여기 서 계시면 돼요. 아, 네. 여기 서 계시면 제가 철문 이렇게 싹 열어드릴 거거든요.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열게요. 네.
자, 일로 가야 돼요. 일로 가야 돼. 오늘 비지님 출고죠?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오랜만에 잘 계시죠?
예.
대박, 대박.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예.
우와.
제 깜짝 이벤트 같은 겁니다. 이거 방금은. 예. 트렁크는 아직 제가 용품을 못 넣어놔가지고 설명 받으시는 동안 용품 좀 넣어놓고 할게요. 차량 한번만 둘러봐 주겠어요? 작업 엄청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
우와.
보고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저.
아, 진짜요?
예. 이게 다 쳐다봐요, 사람들이. 방금 전시장에서 썬팅 뭐냐고. 안에 화이트도 딱 원하시는 조합.
네. 무조건 화이트.
Oxide gray에 화이트. 안에 파란색으로까지 제가 끝내놨거든요.
와.
예, 이런 느낌.
우와, 너무 예쁘다.
잘 어울리네.
예. 아, 너무 잘 어울리신다. 예, 그럼 저희 오늘 출고 설명 도와줄 직원분이니까, 예, 출고 설명 좀 받고 계시면은 제가 용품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같은 것만 좀 꺼내놓고 있을게요.
아, 네.
예, 저 하나 먹어보세요. 저 한림예고 출신 또 박정환 대리 하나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저 고객님 주신 저 찹쌀빵 하나 드셔보시고.
어, 고마워, 고마워.
예.
어, 맛있겠다.
예. 맛이 어떻죠?
너무 맛있습니다.
예, 예.
네.
고객님 잘 먹겠습니다.
조용히 잘 먹겠습니다.
네. 먹고 저 마무리들을 내려가겠습니다. 예.
얘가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를 많이 얘로 잠가버렸는데 안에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고객님한테 말씀드렸는데 트렁크가 살짝 이게 지금 자동이 안 돼요. 이게 고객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거는 고쳐드린다고 얘기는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예, 이 부분만 좀 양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렁크만 수동으로 열어보셔야 돼서.
아,
예.
어?
<laughs>
어? 아니, 잠시만.
왜?
뭐야? 진짜 뭐야?
예.
어, 잠시만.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 어머, 잠시만.
예.
진짜 잠시만.
<laughs> 자연스러웠죠?
왜 안 왔어?
아, 잠시만. 나 진짜 너무 울 것 같아.
네. 너무
진짜 하나지도 못해서. 뭐야?
축하드립니다. 사모님 표정 굳으셨다가 고장났다고 해서. <laughs> 예.
뭐야?
이거는 마음에 안 들면 바꿔놓으래.
예.
알겠어.
아, 예.
잠시만, 나 진짜 너무 안 믿겨. 어, 진짜 대박이다.
아, 저도 몇 장만 좀 찍을게요.
뭐야?
아.
아, 뭐야.
진짜 고장나신 줄 알았어, 트렁크.
네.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어, 잠시만.
편지 어디 갔지?
어? 편지도 있어?
편지도 다 저기 여기 안에 다 그대로 넣어놨어요. 예.
아, 그래서 어쩐지 뭐 자기 둘이서 비밀 무슨 단톡방이 있대요.
예. 아, 예.
나 빼고 있대요.
몰라,
그래서 얘기했잖아. 그래서 왜 나 빼고 얘기해? 이러면서. 어, 뭐야?
아.
어머, 잠시만. 안 한다 했잖아.
나중에 읽어봐.
아, 이거 봐봐.
와.
어, 잠시만.
심장 떨려.
심장이 떨려. 근데 카메라 들고 있어.
심장 떨려.
축하드립니다. 역사를 기록으로 남길게요.
오,
저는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랑 이거 준비하느라 <laughs> 예, 많이 왔다 갔다 하셨어요.
진짜요?
예.
어제 안 나갔어.
아, 진짜요?
차장 안 만났어.
예.
아, 진짜? 왜 거짓말해?
거짓말이야. 그러면 아 이거 하러 간다 이렇게 얘기해?
예.
아니.
어제 잠깐 들리셨다가 이것만 주고 저는 오늘 오전에 나와가지고 꽃 작업하고, 예.
네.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다 근데 고객님이 설계하셨어요. 예, 전부.
아, 뭐야.
<laughs>
혹시 우리 사진 한번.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한 100장 찍어드릴 수 있죠. 그래서 계속 용품 여기다 두고 한 거예요, 제가.
아, 그래서 아까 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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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래서
때
예, 아, 예,
아까
놀랬구나.
예.
여셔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아,
그래서 이거를 혼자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온 거예요.
네.
방금 이걸 당황한 척 해야 되는데 당황했으니까 고장났다, 사실.
아,
아 올려라 했는데 못 올렸어.
아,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울 뻔했어.
근데 저도 울 뻔했어요.
아, 울 뻔하셨어요?
<laughs> 예, 아, 저도, 아,
하여튼 덕분에 잘 해주셔가지고.
예. 저는 이렇게까지 못 해드렸는데 제 와이프한테 네 하고 와 너무 멋져요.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그냥 하나 주고 끝났는데. 예.
오빠 저 심장 떨렸겠다, 오늘 하루 종일.
<laughs>
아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잖아. 원래 차에 말 안 하고 그냥 계속 가지고 있더라.
심장 떨렸겠다.
너무 저 행복해 보여서 다행입니다. 그래도.
아, 너무 행복해요.
예. <laughs> 요 앞에서도 찍어야 되니까 예, 문 열어드릴게요. 찍겠습니다. 뒤엔 제가 잘 닫아놓을게요. 찍고 계세요? 예, 예. 찍으세요, 찍으세요, 찍으세요. 여기 숨어 있을게요. <laughs> 좀 숨어 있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잘 보관해 주시고요, 고객님. 예, 아, 고객님 겁니다.
제 거예요?
등록증. 예. <laughs> 가방은 다 넣어놨고 골프백은 어디 넣어놓을까요?
아 여기 그냥
이거 비닐만 제가 벗길까요? 잠깐만 들어주시면 제가 밑에서 비닐만 뺄게요.
앉아 있어봐.
예.
아, 잘생겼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 동네 스크린 다닐 때 들고 다니시면 딱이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12월 달에
<laughs> 결혼은 언제세요? 12월 달이요? 대구에서 하세요?
네, 그래서
네.
아, 아쉽네요.
네.
<laughs> 제가 가고 싶은데.
바쁘셔서 시간을 뺏을 수가 없어요.
<laughs> 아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소개 많이 시켜드릴게요.
제 와이프도 필라테스 강사거든요.
아, 진짜요?
예. <laughs> 오늘 꽃 작업한다고 저희 직원들 다 여기서 했거든요. 근데 다 홍보해가지고 <laughs> 저 처음입니다. 600대 정도 팔면서 그래도 잘 됐나요?
아 너무 완전 만족. 너무 이뻐가지고.
예, 다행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예.
네, 덕분에 너무 출고 잘해가지고
아우, 저야말로 믿고 맡겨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믿고 맡겼어요.
예. <laughs> 차 너무 이뻐요.
너무 마음에
예, 대구에서 감사합니다. 편히 연락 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단톡방 언제든지 만들어 있으니까 사모님 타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피드백 드릴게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5시리즈 한 1년 탔으니까 똑같은 거. 예. 야, 와우, 이거 뭐야? 와, 투톤. 야, 아이코닉 블루 이렇게 그릴 wrapping 작업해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틀어주세요. 여기서. 아, 즐거운 신혼 되세요. 네. 결혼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세요. 예. 출고 끝. 이제 출고인이 오셔가지고 똑같은 색상 또 출고합니다. 김선혁. 이달 oxide gray 컬러 출고만 <laughs> 4대예요. 4대. 520에서 이제 그렇게 좀 잘 나가고 있는 컬러가 됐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운용 리스로 구매하셔가지고 BMW 5 시리즈 운용 리스로 구매하시면은 50만원씩 7개월 이렇게 월납 지원금이 들어가고 풀 케어 서비스도 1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인기 차종 같은 컬러도 우선 배정권으로 금방 배정 받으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5 시리즈는 운용 리스 계획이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드렸겠지만 운용 리스 할인을 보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 월 납입금, 총 납입 금액을 보셔야 되고, 왜냐면 리스 상품은 영업사원들의 고수익 상품이기도 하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파악하시고 안내 잘 받으시고 영업사원분한테 저는 좀 성공적인 출고 됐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출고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대구에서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프로포즈 너무 축하드립니다. 프로포즈 준비도 열심히 하는 영업사원 김선혁 되겠습니다. 고객님 영상 빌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